나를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두 손 높이 들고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써야 되는 근거는 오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 사이에 하나님의 사랑을 여전히 찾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전에는 성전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의 한민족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들을 통해서 주님이 오시기를 예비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이들이 얘기했듯이 이전의 영광보다 이후의 영광이 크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있는 시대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가, 나, 나보다 너희들이 큰 일을 할지라 이렇게 나왔어요. 사실 예수님보다 제가 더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더 많은 나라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예수님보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어, 언젠가 이렇게 찍으면 천부, 이천부, 삼천부가 나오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봐요. 은혜를 받고 구원받는 사람이 생겨요. 칠 대륙에서 오십오 명이 있죠. 오 대 학력제들을 제가 다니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그래서 말씀하세요. 나, 내, 나보다 너희들이 큰 일을 할 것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이전의 영광보다 이후의 영광이 큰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리고 이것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완전히 성취되면서 완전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그러니 지금 여러분 주저앉아서 어찌 스룹바벨처럼 스룹바벨 얘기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스가랴가 얘기하는 거예요. 학개가 얘기하는 거예요. 야, 어떻게 네 먹고 사느라고 평범한 집에 그렇게 앉을 수 있냐? 너 그렇게 포기하고 환경 보고 정치가 안 바꿔지고 상황이 안 바꿔지고 그게 아니라 성경에 학개가 분명히 얘기합니다. 임하니라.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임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여러분 영이 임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말씀하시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말씀하시는 그 정점에는 성전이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성전이 우리가 성전이에요. 이 성전 안에 주님이 들어와 계시는 거예요. 이 성전에 들어와 오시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 권능이 다이너마이트입니다. 다이너마이트 두나미스가 거기서 나옵니다. 여기 다이너마이트 하나 있으면 여기 다 폭발돼서 다 죽습니다. 여러분 한번 나가시면 한국 땅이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 나가시면 부산 땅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한 명만 나가시면 대전 땅이 돌아올 것입니다. 나 하나만 잘 잡아주시면 여러분 주님한테 얘기하세요. 주님, 나 하나만 잘 잡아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꿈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꿈 제가 이루어드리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이는 저가 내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나왔어요. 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참농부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게 하셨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다니는 곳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예수가 들어간 그 성전이기 때문에 다니는 거예요. 내가 왜 미국 갔다가 하와이 갔다가 한국 갔다가 강원도 갔다가 순천 갔다가 서울 갔다가 부산 갔다가 일주일 사이에 다시 또 수원 갔다가 필리핀 오고 왜 그렇겠어요? 일주일 사이에, 일주일 사이에, 일주일 사이에. 여러분, 제가 한 달 동안 지구 두 바퀴를 돌았어요. 두 바퀴를. 왜? 지구 두 바퀴를 어떻게 돌겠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니까. 한국 땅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찍었어요. 퀴어 축제 이번에 반대하는데 우리 애들이 제일 많이 나갔어요. 반대하는 축제, 우리 애들이 앞에서 기수로 제일 많이 나가서 가장 많이 여러분 반대하며 축제하고 싸웠어요. 그런데 왜 그게 그렇게 됐겠냐 이거예요. 여러분, 왜? 내 안에 예수님이 있거든. 내가 돌아다니는 거야. 너희들이 박음표 가면 예수가 지나가는 거야. 할렐루야. 너희들이 강북구 가면 예수가 지나가는 거야. 내가 시장으로 가면 예수가 지나가는 거예요. 어젯밤에 비행기를 탔습니다. 옆에 필리핀 사람이 탔더라고. 딱 얘기했어요. Marami marami salamat po. Konti konti Tagalog, masarap adobo. 그랬더니 엄청 좋아해요. 친구들. 내가 한 두 시간만 동안 그 복음을 전합니다. 그 친구가 영접합니다. 그 시간에. 그리고 한 시간 자고 나왔습니다. 비, 비행기에서. 그런데 필리핀 땅에 떨어지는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한테 지킨 약속 알지? 내가 너를 통하여 약속한 거 그거 알지? 나는 너를 필리핀에 보낸 이유는 내가 너를 통해서 이곳에서 건물 세우고 사람 받고 캠프하고 복제소하고 그런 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런 것을 통하여서 나는 내가 부흥 보기를 원한다. 나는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는 너를 통하여서 너희 제자를 통하여서 이 필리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군대를 일으킬 것이 나의 군대를 일으킬 것이며 정말 하나님의 백성을 돌아오게 할 것입니다. 저 러시아에서 한창 전쟁 중인 갈등 가운데 우크라이나 사이에서, 유럽 땅에서, 아프리카에서, 아시아에서, 중미 땅들, 그리고 이 오세아니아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훈련을 받고 이곳 중에서 나갈 것이라. 이곳에 수많은 젊은 세대가 올 것이라. 이 젊은 세대들이 오면 이 세대를 통하여서 나의 나라를 세워 온 민족과 온 열방이 하나님 앞에 나의 앞에 돌아온 걸 눈으로 보리라. 여러분, 여호수아와 스룹바벨 두 명의 감동은 여러분 다시 그 성전을 세웁니다. 오백팔십육 년에 망했던 그 성전은 중간에 오만 명이 와서 움직이고 가서 주저앉는 그들에게 한 사람의 스가랴가 나타났고, 그리고 두 사람을 세웁니다. 하나는 정치인이요 세상에 영향력을 내는 하나의 스룹바벨, 하나는 여호수아로 하나님 앞에 영적인 지도자로 세워서 영역 선교와 그리고 그리고 열방 선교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다시 세웁니다. 이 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세워졌다는 거야. 너! 너! 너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 너 한 사람인데 왜 그걸 바보같이 멍청하게, 그걸 왜 나만 먹고 살고 그렇게 멍청하게 바보같이 사랑시키며 사세요? 하나님 앞에 오늘 결단하세요. 하나님 나를 써주시옵소서. 나는 이렇게 끝날 수 없습니다. 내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기를 소원합니다. 나 하나면 충분합니다. 나 하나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봅니다. 세상 사람 여러분에게 관심 없어요. 여러분 친구 관심 없어요. 여러분 주위 사람 여러분에게 관심 없어요. 그러나 오늘 주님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얘기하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내가 여기 있다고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역사하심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나올 것입니다. 전 그리고 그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통해 오백십오 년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세워집니다. 오늘 학개를 오백이십 년 전에 세웠습니다. 딱 오 년 동안 그들이 다시 일을 합니다. 무너졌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은 바로 학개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제가 할게요. 하나님 제가 꾸미고 드릴게요. 하나님 나를 안에서 내가 할게. 하나님 나를 학개입니다 라고 외쳤던 바보같이 무능하게 아무도 목소리를 내지 않고 아무도 관심 없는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하셨습니다. 나는 오늘 선포합니다. 필리핀 땅에 부흥이 올 것입니다. 열방 땅에 부흥이 올 것입니다. 칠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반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군대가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교회 일어나 일어나 주의 나라를 밝히며 교회들과 다 일어나서 하나님의 부흥과 회복을 보며 한국 땅이 다시 일어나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이제 다시 부흥을 보는 세대가 일어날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지구상과 하나님 앞에 선포합니다. 주여!